황반변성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많이 오시고, 황반변성 일반 한의원에서는 평생 한 명 보기도 힘든 환자를 여기는 하루에 뭐 여러 명 보니까 어, 황반변성이 있습니다. 건성 습성이 있고 또 노화로 인한 원인이 많습니다. 노화, 우리가 이제 노화라 얘기는 혈관 내에 노폐물들이 나가질 못하고 쌓이면서 조직과 세포가 손상돼 가는 거, 하나의 퇴행성 질환이라고 얘기합니다. 퇴행성 질환. 그래서 건성 황반변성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치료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화니까. 노폐물이 쌓이는 거니까. 노폐물이 쌓여서 혈관에 노폐물이 쌓여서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안 돼서 시신경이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라는 병을 가져오는 걸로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변시증이 생기게 됩니다. 변형돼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휘어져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시꺼멓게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환자가 전화도 환자가
어, 또 그런 건성 황반변성이 있게 되면 십 퍼센트가 습성으로 발전하면서 어, 신생혈관이 생겨나게 되고, 신생혈관이 터지면서 출혈과 또 황반부의 부종, 물이 잠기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어, 어머니가 안 갖고 계신데요. 아버님 주머니를
황반부의 부종이 생기게 되면 황반부가 물이 잠기게 되면 황반부의 세포들이 더 빨리 손상이 됩니다.
아, 주머니 없죠. 주머니 없으면 안 갖고 아버지 뭐
그러면서 물이 빠지게 되면 우리가 물에다가 발이, 발을 담그고 있으면 그게 오래되면 발이 쪼글쪼글쪼글 해되듯이 황반부가 쪼글쪼글하는 황반 주름이 잡히면서 복시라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아니요, 아버님
그래서 양쪽 눈에 황반변성이 왔는데 한쪽 눈은 황반변성이 있고 한쪽 눈은 복시로 보인다. 그러면 황반 부종으로 인해서 황반부에 주름이 잡혀서 복시가 되는 걸로 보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황반변성과 함께 황반부종을 같이 치료를 하게 되면 황반변성뿐만 아니라 복시도 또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황반변성의 노화로 인한 것뿐만 아니라 당뇨, 고, 고지혈증, 고혈압까지 있는 경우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